하루 한 편 소리로 읽는 감성 에세이. 시간과 계절의 온도. 조퇴를 하고 거리에 나선다. 평일 낮 시간이라 그런지 거리는 한산하고 공기엔 여유가 묻어난다. 분명 같은 오후 두 시 같은 거리를 걷고 있어도 평일과 주말은 어딘가 다르게 느껴진다. 차량의 많고 적음이나 소음의 크기만이 문제가 아닌 듯하다. 주말의 거리에는 어딘지 모르게 들뜬 기운이 감돈다. 그건 아마도 주말을 맞이한 사람들의 즐거운 마음이 풍경 곳곳에 스며들어 있기 때문일까? 사월의 어느 날 오후 한 시, 기온 십팔 도. 시월의 어느 날 같은 시간, 기온 역시 십팔 도. 같은 온도, 비슷한 바람. 그런데 숫자는 같지만 내 피부가 기억하는 십팔 도는 달랐다. 사월의 십팔 도에는 봄빛이 더해질 거라는 기운이 감돌았고 시월의 십팔 도에는 찬 기운이 서서히 번져올 거라는 느낌이 배어 있었다. 같은 수치, 같은 시간, 같은 거리. 하지만 계절은 나의 감각을 조용히 다르게 만든다. 그건 봄을 향해 가는 마음과 겨울을 향해 가는 마음의 차이. 같은 십팔 도 속에서도 나는 각자 다른 계절을 살고 있다. 지금 들으신 에피소드는 이해일 작가의 에세이 하루가 툭 말을 걸었다에 실린 작은 기록 중 하나입니다. 마음에 남은 문장이 있다면 책 속에서 더 많은 하루를 만나보세요. 그리고 이야기와 함께 흐르던 음악은 에세이를 쓰고 음악을 만드는 이해일의 정규 앨범에 실린 That Season Once More라는 곡입니다. 잠시라도 여운이 남았다면 가볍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